I'm not up to that just yet. I'm not up to that just yet.
She grappled with her being. A lesson in everything that every inevitability separated the two. A life, she determined.
Your pain.
Make this worth my time. Tight tethers.
오늘은 역학폭발 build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기도 했고 저 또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로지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댓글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이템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는 이게 민첩 stacking 역학폭발 build다 보니까 주 딜이 냉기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 무기를 통해서 민첩 10당 무기 공격 시 냉기 피해 요거를 이제 최대한 활용을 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첩을 늘려주면은 그게 곧 딜이 되고, 그리고 저희는 민첩 stacking이다 보니까 민첩을 늘려주면은 생존 기제에 있어서 당연히 회피도 올라가기 때문에 딜과 생존을 둘 다 챙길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이 build를 이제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게 되면은 이 매물이 거래소에 얼만큼 있는지 자세히 제가 막 검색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베이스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베이스가 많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기 베이스를 보시면은 보통 이 마법봉 같은 경우는 POE DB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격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공격 속도에 있는 베이스를 찾아서 추천드리지만, 베이스가 부족할 경우에는 본인이 어떻게 할지 선택 고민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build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이템 제작 같은 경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가장 편한 거는 냉기 피해 에센스를 계속 바르시면서 점리에 공격속도 1tier나 아니면은 치명타 관련해서 1tier가 나오면은 거기에 자법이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겠죠. 최대한 아끼고자 하는 방법이니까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냉기 플랫 에센스로 바르다가 공속이 1tier가 나와서 그때 자법이 붙었었나? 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바로 이제 아이슬링을 구매해가지고 도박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접두에 아이슬링이 붙었고 원소저항 관통을 붙여서 나머지 옵션을 소멸의 오브나 이런 걸 도박을 통해 가지고 다중제작 옵션을 붙여서 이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냉기관통 에센스로 냉기 피해 1 옵션을 띄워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한데, 만약에 이제 아이슬링 도박을 했을 때 뭐 실패하거나 이제 그랬을 경우 currency가 엄청나게 들어가고 그거에 비해서 들어간 currency에 비해서 DPS가 막 환상적으로 올라가진 않으니까요. 전미 LTO 하나랑 다중제작 속성을 부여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련리그 옵션 같은 경우는 최대한 민첩 옵션을 붙여주는 게 좋겠죠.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련 옵션을 민첩 관련해서 다 추가를 했고요. 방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방패 같은 경우는 시련 옵션부터 보시면은 민첩 관련해서 최대한 맞춰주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고정 옵션에 장착된 gem의 점유 효율 증가와 뭐 이런 결합 베이스 방패를 구매해가지고 제작해서 사용 중이긴 한데, 이렇게 세팅이 어렵다고 하시면은 사실 저는 이제 원격 기폭 장치랑 이제 얼음의 전령을 다 같이 사용하려고 이렇게 마나의 스킬 점유 효율을 최대한 가져온 거고요. 원격 기폭 장치를 빼시고 그냥 편하신 대로 조금 세팅해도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요. 본인 자본과 뭐 거래소에 있는 매물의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적으로 봐야 되는 아이템은 일단 투구인데요. 투구랑 갑옷인데, 투구 같은 경우는 민첩 stacking 관련이면은 무조건 요 투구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이따가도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이 빌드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두 가지 선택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권능 착취를 이용한 역학폭발이 있고, 하나는 역학폭발만 써가지고 mapping clearing 속도에 더욱더 힘을 실어주는 그런 세팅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권능 착취를 이용하면서 역학폭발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역학폭발 딜은 좀 줄어들 수는 있겠죠. 대신에 이제 단일 딜을 더 올릴 수 있는 스킬이 존재하니까 뭐 그 부분에서 양쪽으로 이제 조율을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제 취향상 저는 이제 권능 착취가 필요했기 때문에 권능 착취 딜을 조금 더 올리고자 투사체 두 개의 추가 발사를 인챈트를 달았는데, 나는 역학폭발이나 매핑 clearing 속도를 좀 더 원한다고 하시면은 인챈트로 역학폭발 추가 1회 발생 몇 퍼센트 확률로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걸 다셔도 되고, 역학폭발 데미지 증가 이런 쪽으로 인챈트를 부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건 취향에 따라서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갑옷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민첩 stacking이다 보니까 민첩 관련 갑옷인데 다른 선택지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갑옷을 사용하시면 되고, 고정 옵션은 저처럼 똑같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만약에 그런 매물이 없다고 하시면은 최대한 자기 가져올 수 있는 쪽으로 매물 선택하시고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그냥 고정적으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권능 착취나 역학폭발을 같이 사용하거나 역학폭발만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장갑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이제 역학폭발과 권능 착취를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장갑을 이렇게 사용하는 거고, 내가 만약에 역학폭발만 사용해가지고 나는 역학폭발로 맵 보스나 맵에 이런저런 것들을 다 바르고 투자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맵만 돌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장갑을 만드실 필요는 없어요. 역학폭발만 사용하기 때문에 민첩이 올라가는 장갑을 제작을 하셔가지고 포식자 옵션이나 이제 총주교 옵션을 고르셔가지고 그렇게 세팅을 하게 되시면 당연히 역학폭발 딜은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세팅하는 거는 역학폭발 딜이 낮아지고 이 권능착취라는 새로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갑 제작 같은 경우는 장착된 gem의 치명타 확률 적에 올라가는 에센스로 제작을 하는 건데요. 치명타 피해 배율이 나올 때까지 바르셔도 되고, 운 좋게 빨리 나오면은 돈이 적게 들겠지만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치명타 재련을 하셔도 되는데, 아마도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싸게 올라와서 그냥 구매를 했는데, 에센스로 바르시면서 장착된 공격의 치명타 피해 배율이 나오면은 이제 거기다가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이시고 속도 재련을 하시면 되는데, 가장 좋은 베스트는 저처럼 전미의 공격 속도가 붙으면서 접두에 투사체 속도 증가 보조 효과 여기에 붙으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는 운에 맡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운이라고 하면은 접두에 이제 뭐 생명력이 붙던 에너지 보호막이 붙던 그런 쪽으로 붙으시길 바라고, 접두에 한 자리가 비어 있으면 저처럼 저렇게 작업대 옵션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사용하고 있는 gem에 대해서는 일단 아이템 설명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목걸이 같은 부분도 당연히 민첩적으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민첩 관련 아이템을 사용 중이고, 그리고 세팅할 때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은 이 마법봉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지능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대부분 아마 부여된 마법봉을 사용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구하는 gem의 그 지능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로새긴 마법봉이라 많이 필요로 하진 않는데, 부여된 마법봉 같은 경우는 지능이 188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쪽 목걸이에서 85렙째 이상으로 그 민첩 에센스를 바르시면서 전미에 모든 능력치 1tier가 붙으면은 상당히 좋겠죠. 왜냐면은 저희는 민첩도 민첩이지만 지능하고 힘도 어느 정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쪽에서 챙기지 않는다면은 지능이 매우 부족할 확률이, 지능이 부족한 세팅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민첩이 올라가는 민첩 반지고요. 반대편은 이제 저항 쪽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DPS는 버릴 수 없어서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가 붙은 분열된 옵션으로 구매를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장화 같은 경우도 최소한으로 카오스 저항을 챙겨주기 위해서 카오스 저항 분열된 옵션을 구매했고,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제작을 했고, 접두에 있는 옵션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것도 선택지인데요. 뭐 만약에 아이셀링 옵션에 도박을 하실 때 접두에 뭐 동결 면역 이런 게 붙는다고 하시면은, 저 같은 경우 판테온을 지금 염수왕을 사용하고 있지만 염수왕은 이제 동결 긴급 회피랑 뭐 기절 쪽 관련인데, 사실 이 빌드는 뭐 근접해서 때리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기절 걸릴 확률이 적은 편이죠. 그래서 저는 그냥 동결 챙기는 게 너무 귀찮기도 하고 다시 제작을 하기에는 currency가 또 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용 중인데, 만약에 자기가 뭐 생존 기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난 이쪽에다 동결 면역을 챙기고 싶다 하시면은 동결 면역을 신발에서 챙긴 다음에 뭐 판테온은 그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택을 했다는 점이라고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허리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민첩을 최대한 올려주는 허리띠로 선택을 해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편하게 세팅하기 위해서는 힘하고 지능 쪽에도 어느 정도 옵션을 가지고 와야지 세팅하실 때 편할 수 있다는 점을 계속해서 먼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젬들을 먼저 확인해 보자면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명중시 징표 보조랑 저격수의 징표랑 이제 마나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영감 보조를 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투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처럼 똑같이 세팅하실 필요는 없고요. 저는 이제 원격 기폭 장치랑 얼음의 전령을 같이 사용하려고 마나 점유 효율을 최대한 땡긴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땡기는 게 귀찮거나 가격적인 부분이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면은 그냥 상의한 이거 원격 기폭 장치를 빼버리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DPS적으로 엄청나게 막 차이가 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패에서는 정밀함과 얼음의 전령, 그리고 마나 비율을 최대한 더 낮춰주고자 개형보조 3렙짜리를 쓰고 있는데, 요게 지금 마나가 80이잖아요. 근데 요거를 빼도 67이거든요. 사실 지금 마나 역학폭발 하나 소모하는 데 비용이 19잖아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한 3발이라고 보거든요. 한 3발까지는 마나를 쓸 수 있는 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마나가 19면은 한 57 이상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좀 여유롭게 가지고자 그 이상으로 마나를 보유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마나 세팅에서 3발 기준으로 한 57이면은 한 60 가까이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죠. 그렇게 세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화에서는 피격시 시전 보조랑 강철 피부를 사용 중입니다. 회피가 뚫렸을 때 최소한으로 이제 생존 기제를 조금 더 보완하고자 이렇게 세팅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동기로 방패 돌진하고 화염 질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옷에는 기묘한 영감 보조랑 역학폭발이랑 냉기 관통 보조랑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그리고 각성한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각성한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로 사용하고 있는데, 처음에 currency가 좀 부족하시거나 자원적으로 여유가 없으실 때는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POB를 올려드리지 않았는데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를 그냥 일반으로 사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은 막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를 사용하시다가 각성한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필수예요. 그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는. 왜냐면은 저희는 레이더기 때문에 그 투사체가 별로 없어요. 이걸 빼버리면은 두 발이죠. 이거 물약을 써도 네 발이에요. 뭐 나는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고 하시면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투사체가 많으면 많을수록 map clearing 속도가 그만큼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장갑은 이제 권능착취 관련해서 권능착취랑 각성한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랑 각성한 냉기관통 보조랑 연발 사격 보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gem들은 딱히 뭐 어렵거나 복잡하지는 않고 그 사용하는 스킬에 따라서 그냥 연결된 것 뿐이니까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약 같은 거는 이제 타피 물약으로 생명력 플라스크를 쓰고 있고, 그리고 이 2, 3, 4, 5를 그 몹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렇게 컨트롤 하면서 계속해서 눌러주거나 잠시라도 이제 안 눌렀을 때는 그만큼 이제 죽을 확률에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충전이 가득 차면 사용이라든지 인접한 플라스크 사용 시 사용이라든지 그러니까 자동으로 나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한 거고요. 그래서 아까 맨 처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영상을 아꼈다가 보스전에서 쓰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따로 관리하면서 영상을 찍기는 너무 귀찮은 것 같아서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인챈트 같은 경우는 이제 빗발치는 응징인데 요걸 써야지 이제 투사체가 날라갔다가 저한테 다시 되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챈트는 필수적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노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clears throat> 전직 노드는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민첩 stacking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능력치 stacking 관련해서는 이 대형 스킬군 jewel에 있는 그 능력치라든지 passive skill 효과 35%로 인한 뭐 다양한 그 노드 하나에 있어서 가져가는 옵션들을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민첩 stacking이라든지 뭐 힘 stacking이라든지 진 stacking이라든지 다 이렇게 대형 스킬군 jewel 노드를 사용해야지만 가장 효과적으로 노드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중요시해서 봐야 되는 거는 소형 passive skill의 효과 35%랑 그리고 전미의 추가 소형 그 스킬의 공격속도 3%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중점적으로 봤는데, 뭐 전미에 있어서는 추가되는 소형 passive skill이 뭐 민첩 증가라든지 공격속도 증가라든지 뭐 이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나머지 접두에 있는 옵션은 뭐 유효 옵션이면 좋고 아니면 없는 대로 사용하셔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대형 스킬군 jewel은 이거지만 사실 이전에는 효과 25%에다가 접두는 에너지 보호막이 올라가는 옵션이었고, 그리고 공격속도 옵션도 없었습니다. 그 영상으로 찍어서 처음 올렸던 게 맨 처음 역학폭발 영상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뭐 확인해 보시고 아, 그렇게 세팅을 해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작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따로 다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저는 직접 제작을 했는데요. 요새 엑잘이 그 divine이랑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액자를 좀 많이 던져도 그렇게까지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옵션을 챙겼을 때 왜 액자를 계속 발라보면서 소멸의 호흡으로 사용하시면서 그렇게 운적으로 포텐이 터졌을 때 나오는 옵션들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순전히 이건 운이기 때문에 제작을 하시면서 조금 더 제작하는 시간을 오래 가지고 천천히 제작을 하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4 유효는 아니더라도 뭐 한 2.5tier에서 3tier까지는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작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셔야 되니까 천천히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노드는 일단 이런 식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건 사실 생존을 위해서 제가 치명타를 가할 수 없음 이거를 찍은 거고, 그리고 이거는 마무리 타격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이 나머지 옵션들을 찍으면서 가지고 온 거죠.
그리고 이 jewel에서는 이제 민첩이라든지 민첩 퍼센트라든지 이렇게 가져오는 거를 선택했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까지 가지고 오는 거는 비싼 비용이 안 들거든요. 그렇게 해서 군단 jewel 검색을 하셔가지고 민첩 올려주는 쪽으로 해서 선택을 하시고 가지고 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매물에 뭐 이쪽에 민첩이 올라가는 게 있다면은 뭐 이쪽 두 개 노드를 찍고 가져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항하고 회피까지 올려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탁월한 학습 jewel을 이쪽에다 이제 배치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제 매핑 쪽으로 좀 더 투자를 하고 싶고 난 매핑으로만 이제 게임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사실 이 자리에 이 탁월한 학습 jewel을 하나 더 추가해서 매핑을 해도 헤엄 버프를 받은 것처럼 좀 재미나게 플레이가 가능하니까요. 그거는 이제 본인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jewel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스킬의 점유 효율을 조금 더 챙기는 쪽으로 선택을 했고, 그 접두에 최대한 최대 생명력이 붙은 옵션을 가지고 오는 게 좋겠죠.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미 한 자리에는 치명타 피해 배율이라든지 아니면 민첩이 올라가는 쪽으로 고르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뭐 능력치가 부족하면은 민첩 및 힘 증가, 뭐 지능 및 민첩 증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올리셔도 되고 자유롭게 선택을 하셔도 막 DPS적으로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건 아니니까요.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쪽으로 jewel을 선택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와처 같은 경우는 냉기저항 관통하고 저는 정밀한 공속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처음에는 사실 증오 영향을 받는 동안 치명타 확률 증가랑 활력의 영향을 받는 동안 명중시 생명력 증가 이거를 썼었는데, 요거를 쓰면 확실히 이제 생존력에 있어서는 많이 도움이 되는데, 이 저 같은 경우는 DPS적으로 봤을 때 권능착취 이쪽으로는 치명타가 100이기 때문에 굳이 올릴 필요는 없지만, 역학 폭발은 치명타 확률이 100이 아니기 때문에 증오 치약을 써도 되지만, 뭐 가격 대비 뭐 비교를 해봤을 때 뭐 이런 쪽으로 사용을 하는 게 더 저렴하기도 하고 DPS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격 속도를 올려줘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DPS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다발로 전체적으로 계속 날려야지만 몹을 최대한 펌핑 시켜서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발 한 발 데미지보다는 그 여러 발을 계속 주변으로 해서 다 날리려면은 아무래도 공격 속도가 있고 없고 차이가 플레이할 때 쾌적함에 있어서도 엄청나게 차이를 나기 때문에 최대한 공격속도 부분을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첩 stacking 번개 타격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12급 주월에다가. 근데 사실은 이 build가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될지 안 될지는 미지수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만의 하고 싶은 build였기 때문에 그냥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한 거였고, 세팅을 하고 나서 이제 플레이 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공유하게 됐고 여러분들 이렇게 관심 있게 봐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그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고 궁금하시거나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있는 선에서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